자, 붕따우에 있는 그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굉장히 깁니다. 깊고 길고 가파르네요. 지금 백팩에다가 자물쇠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 물건을 집어넣지 못하도록 단단하게 묶습니다. 네, come on. 뭐 짧은 시간에 마트에 전 물건을 볼 수는 없겠지만, 어, 한국에 없거나 한국과 유사한 제품들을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예, 시식코너가 있네요. 요구르트가 사백삼십 원 정도 하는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우유가 있는데요. 우유 한 팩이 천칠백 원 정도가 되네요. 그렇게 싼 편은 아닌데요, 우유는. 여기는 맛있는 사과가 있는데, 아, 키로당 육만 사천오백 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삼천이백 원 정도 됩니다. 아, 맛있는, 아, 빨간 사과가 여기 오이가 있는데요. 오이가 한 천구백 원 정도, 이천 원이 조금 못 되네요. 좀 비싼 편이죠. 여기 보시면 수박도 있고 멜론도 있고 여러가지 열대 과일들이 있는데 개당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일단 무게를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그 두리안이라는 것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리안의 냄새를 한번 맡아보니까 우, 냄새가 지독합니다. 용과 아시죠? 네, 베트남에서 생산이 많이 되는 그런 과일입니다. 용과. 망고, 망고 같은데, 예, 아직 익지 않은 그런 망고 같아요. 어, 여기 색깔이 전혀 다른 망고도 있습니다.
그 한국 마트와 마찬가지로 마트 안에 이렇게 장을 보다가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여기 한국 김이 있는데요. 재래김이라고 해가지고 먹기 좋게 봉지에 포장되어 있는 재래김이 여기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 원 정도 하네요. 사천 원이면 싼가요? 자, 이쪽 코너는 한국산 제품들이 있습니다. 비비고 제품도 있고 파래돌김 볶음도 있고요. 순창 고추장도 있고 고추 참치, 아, 오뚜기 참치, 뭐 쇠고기죽, 어, 한국 제품들이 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순창 된장 같은 것들이 있는데, 어, 가격은 사만 오천 동이에요. 한 이천이백 원 정도니까, 어, 좀 싼 편이죠. 그렇죠? 자, 이쪽에는 또 한국 라면들이 즐비하게, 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비빔면, 불락, 해물라면, 뭐 북경 짬뽕, 진짜장, 열라면 등등이 있고요. 여기 라면이 만 구천팔백 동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천 원이 안 됩니다. 구백구십 원 정도, 진라면 한 개가. 자, 여기에는 햇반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아, 우리나라 돈으로는 천육백 원 정도, 천칠백 원 정도 하는 가격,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리온 초코파이 정도 있고요. 한국 과자들이 지금 이쪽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콘칩, 새우깡, 새우깡이 이만 천이백 원 정도 하네요. 한국의 음료, 아침 햇살, 아, 트레비 뭐 이런 것들이죠. 어, 두유도 있습니다. 두유. 그리고 캔커피 종류들이, 어, 진열되어 있네요. 자, 한국 상품 바로 옆에 중, 베트남 상품들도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 한국 제품들이 다 이만 동이 넘어가는데, 네, 베트남 제품들은 만 이천사백 동, 뭐 만 사백 동, 뭐 육천육백 동, 어, 한국 제품에 비해서, 어, 가격이 월등히 쌉니다. 어, 절반 정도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한국 소주가 다 여기 전시되어 있습니다. 처음처럼 참이슬, 가격을 보니까 오만 구천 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삼천 원이 조금 못 됩니다. 오십 원이 빠진, 어, 이천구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소스 종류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소스.
아, 보통 천이백 동에서 만 구천삼백 동 사이에, 예, 소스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어, 오만 동도 있네요. 오만 동. 와사비 종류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물론 한국의 연와사비도 있습니다. 겨자도 있고요. 그리고 샐러드 소스들도 있고요. 자, 여기 자일리톨이 있는데 자일리톨 좀 큰 것이 오만 오천이백 동이니까 이천칠백육십 원 정도 되고요. 아, 좀 작은 것이 이만 이천 동이니까 한 천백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쿠킹 오일들이 판매되고 있는 곳인데요. 어, 여러 가지 해바라기 씨유, 올리브유, 뭐 이런 것들이, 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우리나라 옛날 국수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어, 가격이 칠만 칠천육백 동, 칠만 칠천육백 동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한 삼천팔백 원 정도 됩니다. 어, 옛날 국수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물건을 판매하는 그 홍보 대사라고 해야 되나? 물건을 판매하는 판촉 요원들이, 어, 제복을 입고 있네요. 버드와이저라고 하는 술을 지금 판촉하고 있습니다. 맥주 여섯 캔들이가 오만 육천사백 동이니까 이천팔백이십 원 정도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이쪽에 있는 와인들이 조금 비싸네요. 어, 가격들이 좀 셉니다. 어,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원에서 삼만 칠, 팔천 원 정도 하는 와인들이 이쪽에 또 전시가 되어 있네요.
어, 야, 사, 사. 삼천칠백오십 원? 이거, 이거 오일인가요? 이건 뭐야? 어, 이거는
한국 여자들이 열광하는 거. 립밤. 또 뭐야? 립밤 사고 뭐 샀어? 오일. 무슨 오일? 아주 그냥 립밤은 싹쓸이네. 자, 이쪽에는 베트남 커피들이 쭉 전시되어 있는데요. 아, 네스카페라고 하는 거, 아, 한 봉지 이십 그램짜리가 사만 구천구백 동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 원이 못 됩니다. 이천사백 원 정도. 베트남 커피는 뭐 대체적으로 싼 편이죠. 예. 지세븐 커피 한 봉지에 만 팔천 동이니까 천 원이 못 돼요. 한 구백구십 원 정도. 네, 엄청 쌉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켈로그 이천칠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스낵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한 오백 원에서 한 육백 원이면 다 살 수 있는 그런 스낵들이 즐비합니다. 자, 여기는 독일산 젤리를 판매하고 있는 하리보인데요. 이천백 원 정도 돼요. 제가 독일 마켓에서 갔을 때 독일 마켓에서 이 정도의 하리보를 구백구십 원에 샀습니다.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하리보는 아무래도 수입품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센 편이죠. 어, 이건 사지 말아야 되겠네요. 자, 다음은 초콜릿 종류를 판매를 하고 있는 코너인데요. 어, 다크 초콜릿이 우리나라 돈으로는 이천사백 원 정도. 뭐, 초콜릿은 대체적으로, 어, 가격이 싼 편인 것 같습니다. 비스켓과 그리고 빼빼로와 같은 초콜릿 제품들이, 어, 이쪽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오리온 초코파이도 전시되어 있고, 아, 여기는 뭐 오리온 초코파이가 거의 대부분이네요. 아, 롯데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롯데마트니까 롯데 초코파이도, 어, 진열되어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유명한 견과류 제품들도, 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베트남 붕따우에 있는, 어, 롯데마트를 구경을 했는데요. 어, 대체적으로 가격을 비교해보면 저렴한 가격의 제품도 있고 한국과 굉장히 비슷한 가격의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자, 한국 아가씨들이 이렇게 베트남 붕따우에 와가지고 롯데마트를 싹쓸이 갑니다, 지금. 싹쓸이. 싹쓸이 할란가?
어.
뭐 샀어?
저 이거 그, 그 라면이랑 코코넛 커피랑
코코넛 커피. 오, 뭐 과자.
지세븐이랑 다, 다 가져왔어요.
과자 종류. 과자 종류 몽땅 샀네.
앞에 호치민의 그 미니스톱이 보이는데요. 미니스톱 편의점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국의 그 신라면부터 불닭볶음면, 어, 그리고 베트남의 컵라면과 라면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신라면 가격이 이만 구천 동이니까 백오십 원 정도 합니다. 가격이. 여기는 뭐 술안주들이 좀 판매되고 있고요. 캐슈넛 같은 것도 히나클 뭐 이런 종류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간단한 술 종류도 되어 있고요. 여기 프링글스 오리지널 있는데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천이백 원 정도? 여기 코로나 여섯 개들이 한 세트에 이천이백 원 정도 하니까 엄청 싸게 파는 거죠. 일 리터 우유 한 팩에 삼만 팔천 동 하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천구백 원 정도 됩니다. 어, 유제품은 뭐 그렇게 크게 싸진 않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하고 비교해서 약간 뭐 싸긴 한데 많이 싸지는 않습니다. 음, 야구르트 종류도 있고요. 음, 햄과 그리고 달걀 종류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구르트도 있고, 아, 뭐 한국하고 거의 뭐 비슷하지만 특이하게 뭐 과일 같은 것들을, 열대 과일들을 판매하는 것이 좀 다르네요.
여기 삼각김밥 하나가 삼천 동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백오십 원밖에 안 되네요. 엄청 싸네요. 백오십 원. 여기 샌드위치도 있고, 그 다음에 삼각김밥, 그리고 사각김밥, 그 다음에 샐러드도 있고요. 간단하게 끼니를 때울 수 있는 도시락과 반찬들도 있습니다. 이건 뭐 우리나라 편의점과 거의 비슷하네요. 가격이 엄청 그 싸게 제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통조림 제품들이 되어 있고요. 여기 자일리톨이 있는데 붕따우 롯데마트에서 아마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칠백, 팔백 원 했던 그런 자일리톨인데 여기 가격이 육만 삼천 동인 것 보니까 아, 삼천 원이 조금 넘네요. 어, 마트하고 편의점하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마트보다는 편의점이 가격이 훨씬 높네요. 그 외에 뭐 잡다한 생활용품들이 진열되어 있고요. 음, 저 보이시죠? 서클K라고 하는 편의점인데, 자, 서클K로 지금 이동 중이고요. 아, 오토바이를 다니기 때문에 길을 건널 때 아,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서클k 편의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국 소주가 있는데 칠만 동 삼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롯데마트에서, 붕따우 롯데마트에서 이천팔백 원인가 했는데, 네, 삼천오백 원이니까 마트보다는 좀 더 비싸죠? 그렇죠? 그 미니스톱에 있었던 프링글스 오리지널인데요. 한국 돈으로는 천칠백 원 정도 하네요. 신라면과 진라면이 컵라면으로 되어 있는데 신라면 컵라면이 삼만 구천 동, 이천 원 정도 하니까 어, 굉장히 비쌉니다. 네. GS twenty-five 편의점이 있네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S25에 우유 일 리터 한 팩이 이천 원 정도 하니까 비슷하네요, 마트별로. 한국 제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김치도 있고요. 아, 맛김치, 비비고 제품들이 많이 있네요. 재래 김도 있고 김 스낵 제품도 있고요. 차 일 리터는 육천삼백 동이니까 어, 서클K나 어, 미니스톱이나 가격이 비슷합니다.